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학생홍보대사 홍랑 19기 정식팀원 고고미술사학전공 20학번 김나영입니다. 홍랑의 정기 콘텐츠인 Follow 홍랑이 벌써 네 번째를 맞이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제 뒤에 보이시는 문화스포츠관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문화스포츠관 전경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네, 비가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가 오늘은 안쪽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문화스포츠대학은 인간의 정신을 풍요롭게 하는 문화와 예술, 그리고 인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스포츠를 통하여서 지덕체를 고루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속 학과로는 국제스포츠학부, 문화창의학부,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문화유산융합학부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문화스포츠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지금 저희는 1층으로 들어왔는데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1층에 있는 국제스포츠학부의 여러 시설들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팻말에 여러 시설들에 대한 소개가 적혀 있는데요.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이곳은 102호인 운동수행 및 과학 실험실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똑똑. 오, 안에 굉장히 다양한 장비들이 갖추어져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머, <laughs> 이건 잘라주세요. <laughs> 이곳에서 이제 다양한 장비들이 있어서 국제스포츠학부 학생들이 여러 실험을 통해서 글로벌한 인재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 되게 굉장히 좀 치과 의자처럼 생긴 무서운 기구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스포츠 재활 및 헬스케어 센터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똑똑. 오, 여기 안에는 다양한 운동 기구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혹시 아이파크를 한번 이용해 보신 학우들이 있으시다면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인바디를 재는 기구들도 있고요. 여러 운동 기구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한때 아이파크에서 운동을 좀 열심히 했었는데요. 문화스포츠관 1층에는 국제스포츠학부 학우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다양한 운동시설들과 실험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설들을 통하여서 국제스포츠학부 학우분들은 글로벌한 스포츠 인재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1층을 모두 둘러보셨는데요. 그럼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숑숑. <laughs> 여러분, 저 갇혔어요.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 주로 문화스포츠대학의 전공 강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께 2층 곳곳을 함께 샅샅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도 있어요.
<laughs> 이게 학교 소식지인데 저번에 저희가 촬영을 했거든요. 이렇게 저희 학생 홍보대사 홍랑은 본교를 알리기 위해 매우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사물함이 있는데요. 이 사물함 같은 경우에는 문화스포츠대학 학생들이라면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개별적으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 신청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흔히들 과방이라고 불리는 학생회실인데요. 이곳은 제가 속해 있는 문화유산융합학부 학생회실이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미디어 문예 창작 전공 실습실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똑. 오. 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곳 미디어 문예 창작 전공 실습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팀 프로젝트나 소모임 활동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 제작과 콘텐츠 실습에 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9시부터 5시까지는 개방되어 있으며 이후에 사용을 원하시거나 주말 사용, 단독 사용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학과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된다고 하니 학우분들께서 참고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이렇게 책들도 있고 컴퓨터들도 있어요. 여기 굉장히 예쁜 장미도 붙어 있어요. 네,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다음은 바로 건너편에 있는 크리에이티브 팩토리입니다. 이곳에서도 다양한 영상 제작에 필요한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보시면은 영상 제작에 필요한 짐벌이나 삼각대 같은 장비들도 구비되어 있다고 하니 관련되어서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께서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앞에 미디어 문예 창작 전공 실습실과 굉장히 구조는 비슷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의자 같은 것이 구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문화스포츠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공강 시간에 쉬어가실 수 있는 다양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뒤에 보이시는 좌석 같은 경우에는 4인 좌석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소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뿐만 아니라 저 복도 쪽으로 가시면은 2인 좌석이 마련되어 있어서 여러분께서 상황에 맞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힘들으니까 좀 쉬었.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문화스포츠관의 2층에 있는 다양한 강의실인데요. 이곳은 211호 원형 세미나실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되게 대학교 강의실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저는 대학생 되기 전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있는 강의실에 조금 로망이 있었는데 사실 제가 여기서 수업을 들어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곳은 이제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다양한 토론 수업에 많이 활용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에서 수업을 들으시는 학우분들께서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좌석마다 콘센트도 있어서 노트북 충전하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212호도 마찬가지로 원형 세미나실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문화스포츠관의 계단식 강의실인 짜잔, 안성호 강의실입니다. 안성호 강의실은 지질학과 87학번 선배님이시자 에이스 침대의 대표이사이신 안성호 선배님께서 발전 기금을 지원해 주셔서 만들어진 강의실인데요. 내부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본교의 세무 클래스 수업에도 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그럼 내부를 함께 보러 가실까요? 내부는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108석으로 굉장히 많은 좌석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저도 1학년 때 여기서 전공 수업 시험을 봤던 생각이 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의 강의실인데요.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옛날에 작년에 아침 9시 전공 수업을 들었는데 위에 있으면 엄청 졸려가지고 졸았던 기억. 그러면 저희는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성호 강의실은 계단식 강의실이어서 2층과 3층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안성호 강의실 바깥으로 나오시면 문화스포츠관의 3층 출입구가 보입니다. 문화스포츠관은 출입구가 총 두 곳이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들어왔던 1층 출입구와 지금 앞에 있는 3층 출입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숙사에서 문화스포츠관 수업을 들으러 오시는 분들께서는 3층 출입문으로 아래로 내려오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3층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가 아니네요. <laughs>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89학번 동기의 세미나실입니다. 89학번 동기의 선배님들께서는 학교 그리고 교우들 간에 굉장히 다리 역할을 충실하게 해주셔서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제3회 자랑스러운 고대 세종인상에서 상을 수상하셨는데요. 선배님들께서 기부해주신 발전기금으로 이 세미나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안을 한번 둘러보시죠. 네, 내부에는 이런 식으로 강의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 저희가 2층에서 봤던 강의실들과 굉장히 비슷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314호 짠, 영림임업 강의실입니다. 영림임업 강의실 같은 경우에는 주식회사 영림임업에서 발전 기금을 지원해 주셔서 건립되었습니다. 영림임업 같은 경우에는 본교와 함께 산학협력 체계를 이루어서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의 졸업생들을 면접과 심사를 통해서 정직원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네, 일반 강의실과 비슷하게 되어 있고 초록색 의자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교수학습 정보센터입니다. 교수학습 정보센터라니, 여러분 교수학습 지원센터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8월 1일자로 교수학습 지원센터에서 교수학습 정보센터로 이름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보통 저희가 CTL이라고 부르는 교수학습 정보센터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가 대한민국 창의교육의 선도주자가 되기 위해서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인데요. 특히 교원들의 교육 역량과 학생들의 학습 역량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CTL 서포터즈와 프레젠테이션 스킬업, 그리고 쿠스터디 등이 있는데요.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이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CTL 스튜디오인데요. 네, 306호 CTL 종합편집실입니다. 한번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네, 굉장히 멋있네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촬영 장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 CTL 종합편집실에서는 교수님들의 강의 영상 촬영과 더불어서 코이카 사업의 영상 촬영에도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왕! 여기 처음 와봐요. 이런 식으로 내부에 크로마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진짜 방송실 스튜디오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오, 되게 멋있어요. 진짜 방송국 같아요.